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 사진 보시면 음, 뭐가 떠올리나요? 네, 음, 베트남 길거리 다니면서 수많은 간판들이 보이는데 어, 그 중에 음, 내가 진짜 궁금한 간판이 있다 라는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래서 그 어, 궁금함을 해소해 드리기 위해서 네, 어, 간판을 몇 개 어, 골라서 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진 보내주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 간판은 음, 어, 어떤 가게의 간판인지 볼까요? 자, công ty cổ phần dược 음, 메디파, 어, 메디파코. 네. 음, công ty cổ phần dược, công ty cổ phần dược. 네. Công ty 다 알고 계시죠? Công ty 회사, cổ phần, cổ phần은 주식. 어, 그래서 công ty cổ phần은 뭐다? 주식회사. 주식회사 뭐다? Công ty cổ phần. 네. Dược, dược, dược은 약이고요. 네, công ty cổ phần dược은 음, 어, 약 주식회사. 그죠? 자, 사실 dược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마 어, thuốc, thuốc이라는 단어를 많이 아시는 것 같은데 어, 이 thuốc은 어, 순 베트남어인데요. 그리고 실생활에서 thuốc이라는 표현은 주로 사용합니다. Dược은 한자어로 쓰이는데 어, 이 dược은 네, 뭐, 그 회사 이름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한 뭐 약학이라든지 뭐 약사 그런 어, 전문적인 그, 음, 상황에서는 dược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công ty cổ phần dược은 음, 약 주식회사고요. 자, công ty cổ phần dược 어, 뭐 메디파코인데, 네, 메디파코는 네, 회사 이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어서 nhà thuốc tốt năm, 네, nhà thuốc, nhà thuốc, nhà thuốc이라는 것은 뭐냐면 약국입니다. 네, 약국은 nhà thuốc, nhà thuốc. 네, tốt năm, 네, tốt는 네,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좋다, 좋은이라는 형용사인데요. 네, năm은 뭐 아마 음, 아, 지점이 많은데 어, 다 지점들을 숫자로 매기는 것 같아요. 이제 일, 이, 삼, 사, 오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tốt năm은 사실 어, nhà thuốc tốt, tốt는 그냥 네, 이, 어, 식, 이 약국 이름인 것 같아요. 네, 좋은 약국 뭐 그런 거죠. 좋은 약국 어, 다섯 번째, 네, 어, 다섯 번째 지점 이런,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음, bán lẻ thuốc chữa bệnh, mỹ phẩm, thực Phẩm chức năng, 어, dụng cụ vật tư y tế. 네, 음, 꽤 작아요. 자, bán lẻ, bán lẻ는 소매. 음, bán lẻ, 소매. 어, 그 다음에 뭐, 어, 어떤 제품, 어떤 어, 어, 제품들을 취급하는지에 대한 설명 내용입니다. 자, 어, thuốc chữa bệnh, thuốc chữa bệnh. 음, thuốc은 약이고요. chữa 고치다, bệnh 은 병, 병 고치는 약, 즉 치료제, 그죠? 치료제, thuốc chữa bệnh, thuốc chữa bệnh, 그죠? 어, mỹ phẩm, mỹ phẩm도 취급하네요. 네, 음, mỹ phẩm 물론 뭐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니겠죠. 어, 자, mỹ phẩm은 화장품이고요. Thực phẩm chức năng, thực phẩm chức năng, 네, thực phẩm chức nang은 무슨 뜻이냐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뜻이에요. Thực phẩm chức năng, 그 중에 thực phẩm, thực phẩm는 네, 어, 발음이 뭐랑 같아요? 식품이죠. 식품. 식품은 thực phẩm, 음, 비슷하죠? 한자니까. 다음에 chức năng, chức nang도 뭐와 같아요? 발음이? 네, 어, 어, 기능하고 비슷하죠? <laughs> 네. 그래서 chức nang은 사실 기능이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thực phẩm chức nang만 해도 건강기능식품이라는 뜻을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dụng cụ vật tư y tế, dụng cụ vật tư y tế. 음. 자, dụng cụ vật tư y tế 다 합치면요, 의료기기 또는 뭐 의료용품, 음, 통칭입니다. 네. 그래서 의료기기도 있고 의료용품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그것들을 가리키는 용어가 역시 이거예요. 좀 길어요. Dụng cụ, dụng cụ. 네, dụng cụ 는 약간 음, 어, 어, 용품, 음, 용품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Vật tư 는 뭐 기기, 음, 뭐 dụng cụ 하고 vật tư 는 뭐 기기하고 용품 합치는 말이겠죠? Y tế, y tế 는 의료. 네, 그래서 dụng cụ vật tư y tế 는 의료기기, 의료용품의 어, 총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 간판은 음, 일단 <laughs> 약국입니다. 그거는 핵심이고요. 네. 어, 그리고 어, 이 약국에서 이런 것들을, 이런 음, 제품들을 소매로 판매하고 있다. 네. <laughs> 라는 뜻을 어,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